혹시 최고의 gaming 경험을 원하시나요? 쿠거 COUGAR PURI TKL RGB 텐키리스 키보드는 컴팩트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적축 스위치의 부드럽고 빠른 타이핑 감각으로 빠른 반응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선명한 RGB 조명은 개인 취향에 맞게 customizing이 가능해 gaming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. 텐키리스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은 어떤 책상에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타건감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게이머는 물론 사무용으로도 최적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나만의 특별한 키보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